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엠로즈입니다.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laughs> 지금은 고덕 신안 인스빌 아파트 전세 계약이 있어서 작성 중에 문득 생각이 나서 휴대폰 카메라를 켰는데요. 따로 카메라를 사용해서 찍는 게 아니라 휴대폰을 사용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직업이 공인중개사이다 보니 휴대폰을 수시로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안 계세요?
네, 안 계세요.
또.
잠시 편의점 사장님께서 들리셔가지고 카메라를 껐습니다. 다시 한번 이어서 해봐야 되는데 어디까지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앞으로 제가 하고 싶은 촬영 중에 하나는 정말 기초적인 계약서 작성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 뭐라고 질문을 하는 게 좋은지, 어디서 어떤 식으로 구해야지 좋은지, 이런 아주 기초적인 부동산 중개에 필요한 내용들, 처음으로 내가 살 그 월세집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그런 영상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요. 물론 전문적인 내용을 가지고 조금 더 깊이 있는 내용들도 다루기는 하겠지만, 계약을 할 때 기초적인 내용들도 많이들 해주시더라고요. 도움이 되는 영상들이 굉장히 많은데, 정말 그보다 더 기초 <laughs> 임대인과 임차인의 차이점 정도까지의 그런 아주 바닥부터 기초인 그런 내용은 없더라고요. 근데 사실 어디 가서 물어보기도 그렇고 막 찾아보자니 찾아봐도 약간 번거롭기도 하고, 누군가 이렇게 좀 얘기 좀 해줬으면 좋겠고, 부동산 언니? 언니라고 하면 좀 그런가요? <laughs> 그냥 마음 편하게 부동산 공인중개사한테 물어볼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알려드릴까 해요. 오늘은 일단 브이로그니까, 오늘 사실 저희 사무실에 커피가 왔거든요. 사무실에서는 원두커피를 한 번씩 내려 먹어요. 믹스커피도 있고 카누도 있고, 그런데 신선한 원두를 구입해서 자동 머신에 넣어서 내려 먹는 것도 있거든요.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어머머머, 문이 저렇게 <laughs> 겉에 문이 닫혀버렸습니다. 잠시 사무실 문 좀 정비하고 다시 올게요. 커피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저는 사실 카페를 운영하고 싶을 만큼 커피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물론 그렇다고 전문가는 아니고 정말 좋아만 했어요. 사무실에도 원두 커피 머신이 선물로 들어왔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간편하고. 필립스 기계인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요겁니다. 필립스 기계인데요. 이렇게 뜨거운 물이 나오는 곳도 있고 steaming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커피 찌꺼기가 이렇게 나오고요. 물은 이곳에다가 채워요. 그런데 한 번씩 머신이 켜지고 꺼질 때마다 안에 있는 찌꺼기들이 세척돼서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컵은 하나 놔두셔야 돼요. 이 컵은 제가 인터넷에서 고른 건데요. 친환경이고 디자인이 뭔가 삼성로 사무실 컵 같은 <laughs> 예쁜 느낌이라서 제가 좋아합니다. 그리고 저는 디지카페에서도 원두를 많이 사 먹는데요. 보시면 아주 신선합니다. 오늘 도착했고요. 콜롬비아 수프리모 안티오키아 라는 원두인데요. 원두를 이렇게 넣어서 홀빈으로 넣어서 바로바로 내려 먹습니다. 근데 오늘 받아서 바로 내려봤더니 <gasps> 너무 신선해서 크레마가 끝내주는 거예요. 정말 맛을 보여주고 싶을 정도입니다. <laughs> 아메리카노가 완성되었습니다. 사실 디지카페에서 제가 한 일주일도 전에 주문을 했던 것 같은데 제 주문이 누락됐었대요. 그래서 오늘에서야 받아봤지만 커피가 맛있기 때문에 용서가 됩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저 미용실 다녀와요. 오늘 날씨 엄청 화창하네요. 화창하기도 하지만 바람이 너무 부는 날이에요. 오늘. 잠시 짬을 내서 드디어 머리를 자르러 갑니다. 춘향이처럼 맨날 그냥 엉망으로 하고 다녔었는데 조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미용실을 갑니다. 그러면 안전운전을 위해서 잠시. 여러분, 머리를 하고 나왔습니다. 레이어드 컷을 해서 확실히 가벼워졌어요. 괜찮나요? 그럼 이제 사무실로 복귀. 사무실로 돌아가기 전에 심부름이 있어서 잠시 평택역을 가고 있어요. 평택에 롯데 인벤스에 위치한 후 선생이라는 미용실에서 커트를 했는데 제가 커트한 이래로 커트하면서 머리 안 감겨주는 게 저는 사실 처음이에요. <laughs> 근데 원래 그런 건가요? <laughs> 아무튼 가볍고 센스 있게 잘 잘라준 것 같아서 만족해요. 그리고 디자이너분과 머리를 하면서 제가 또 부동산이다 보니까 부동산 얘기도 같이 나누게 됐거든요.
그런데 확실히 사회 초년생이거나 20대 초반, 중반, 갓 대학생활을 마쳤거나 또는 부동산에 관심이 없던 청년분들? <laughs> 여전히 부동산은 정말 어렵고 뭔가 복잡하고 알아야 될 게 많고 막 이럴 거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시고 시작도 하기 전에 되게 뭐가 이렇게 복잡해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복잡한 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정말 알아야 할 것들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저의 유튜브에서 어떤 것들을 또 다뤄야 할지 아이디어가 뿜뿜 솟아났습니다. 나중에 더 얘기할게요. 도착입니다.
원두커피 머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 사실 저는 믹스커피도 좋아하거든요. 특히 믹스커피 중에서는 맥심 화이트골드 진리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요즘 한참 중개를 하고 있는 LH 임대 아파트에 대해서 저의 일상과 좋은 정보 가지고 다시 올게요.
보시면 여기가 세교동이거든요. 왜 내가 나오니?